얼마 전 한국 방통대 웹사이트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무려 94만 명이나 되는 지원자 정보가 유출의 위험에 노출됐었다고 합니다. 지원서 페이지 URL을 바꾸면 다른 사람들의 정보가 보이는 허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누구는 안이한 방통대 관리자를 탓합니다. 또 누구는 URL을 통해 민감한 정보를 전달한 개발자를 탓합니다. 어떤 이는 한국의 소프트웨어 개발 현실을 탓하기도 합니다. 처벌이 약한 우리나라 법을 성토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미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Everything's 20/20 in hindsight. 과거를 돌아보면 시력이 2.0인 것처럼 잘 보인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남의 잘못은 더 잘 보이기 마련입니다. 오늘은 남의 집 불구경에서 끝나지 않고 어떤 배움을 얻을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인터넷에 떠있는 모든 웹사이트는 해킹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매일 뚫으려는 자들과 막으려는 자들끼리 소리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보안이 뚫리면 막대한 피해를 입습니다. 어느 나라에선 천문학적인 손해배상을 해야 합니다. 중국의 우버인 디디추싱 사건은 정치적인 이유가 다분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아마존은 유럽 정보보호법을 어겨서 1조 원이 넘는 벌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인스타그램, 틱톡, 페이스북도 벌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심지어 회사가 문을 닫는 경우도 있습니다. 2014년 코드스페이스라는 프로젝트 관리 서비스가 그랬습니다. 해커가 그들의 아마존 클라우드 계정에 침투한 것이었습니다. 이걸 볼모로 해커가 큰 금액을 요구했습니다. 코드스페이스는 부랴부랴 비밀번호를 바꿔가며 해커를 차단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보통 내기 해커가 아니었습니다. 시스템에 뒷문을 열어뒀던 것이었습니다. 비번을 바꾸고 시스템을 복구하려는 것을 감지한 해커는 단단히 뿔이 났습니다. 클라우드에 있던 데이터, 백업, 서버 이미지 등을 지워버렸습니다. 코드스페이스 사람들이 발견했을 땐 거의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은 12시간 동안 벌어졌습니다. 2007년 창업해서 7년 동안 운영하던 회사가 단 12시간 만에 날아갔던 사건입니다. 보안의 중요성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그런데도 마감 시간에 쫓겨 우선순위에서 밀리곤 합니다. 앞서 얘기한 사건들로 인해 미국 회사들은 보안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벌금 폭탄을 피할 수 있는 현명한 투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회사만 해도 보안을 회사 문화의 한 부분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수많은 보안 전문가들이 개발자들과 함께 일합니다.
시스템을 만들 때 보안에 관해 아주 까다로운 요구사항을 만족해야 합니다. 시스템 유지관리 시에도 보안을 철저히 하도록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수많은 기법들이 있지만 오늘은 침투 테스트에 관해 짚어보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침투 테스트, 즉 penetration test라고 부릅니다. 시스템의 취약성을 찾기 위해 모의 공격을 하는 보안 테스트입니다. 침투 테스트는 다방면에 걸쳐 진행됩니다. 네트워크, 하드웨어, 애플리케이션, 심지어 직원들이나 프로세스에 취약점이 있는지 모의 공격으로 테스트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brute force attack, SQL injection, cross-site scripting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서 얘기한 한국 방통대 취약점도 테스트 과정에서 드러났을 겁니다. 그랬다면 지원서 아이디를 URL을 통해 넘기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자신의 정보만 볼 수 있도록 코딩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침투 테스트를 처음으로 하게 된다면 멘붕이 올지도 모릅니다. 아무리 날고 기는 개발자들이 만들었다 해도 그들은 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수십, 아니 수백 가지 문제점이 발견될지도 모릅니다. 개발자들의 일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문제점들의 우선순위를 매긴 다음 차례로 고쳐나갑니다. Firewall을 손보고 쿠키에 있던 고객 정보를 서버에 저장하고 rate limiting을 실시하고 디도스 공격 대비책을 만들고 프로세스에 변화를 주기도 합니다. Pen test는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듭니다. 적게는 몇천 달러에서 보통 몇만 달러라는 큰 비용이 듭니다. 하지만 시스템 전반적인 보안을 강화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특정 나라의 보안 법규 준수에 도움이 되며 고객과 신뢰도 높일 수 있습니다. 적어도 정부 기관이나 개인정보를 다루는 일정 규모 이상의 사업체가 정기적으로 pen test를 하도록 강요나 권고하는 법이 만들어졌으면 합니다. 남 탓만 하고 있으면 바뀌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고정 댓글에 무료로 pen test를 해볼 수 있는 오픈소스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이것들만 둘러보셔도 뭘 테스트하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미국에는 pen test를 제공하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Bit by Bit 구독자분들 중에 스타트업을 생각 중이시라면 pen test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도 괜찮은 아이템 같습니다. 뚫리지 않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키보드를 두드리시는 여러분, 건강하세요. 안녕!